안녕하세요. 이예지 영어교실의 이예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Day forty 할 차례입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나오는 어원은 pend입니다. 자, pend 같은 경우는 뜻이 hang, 매달다, 그 다음에 무게를 달다, weigh라는 뜻 두 가지가 있습니다. hang, 매달다, 그 다음에 weigh, 무게를 달다, pend. 그러면 depend는 아래로 무게를 달다. 그러니까 아, 아래로 매달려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의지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의지하다, depend, depend, 의지하다, 의존하다, 어딘가에 달려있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dependent 같은 경우는 그러면 어디 어디에 의지하는 이라는 형용사가 되겠죠. dependent는 on이랑 같이 쓰여요. 그래서 dependent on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dependence 같은 경우는 의존, 종속이란 뜻입니다. 의존, 종속 명사가 되겠죠. 그리고 어, 여기 한번 볼까요? Your happiness depends on how you think. 자, 당신의 행복은 달려 있습니다. 자, 사실 뭐 어디에 의지하다도 우리가 많이 쓰지만 누구누구 어디 어디에 달려 있다라는 뜻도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바로 이런 거예요. 당신의 행복은 달려 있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생각하는가를 아, 가에 달려 있어요. 이런 거죠. 그래서 꼭 의지하다만 외우지 마시고 어디 어디에 달려 있다라는 뜻도 같이 외워주셔야지 해석하는데 음, 어색하지 않겠습니다. The country's economy is dependent on tourism이라고 했죠. 그래서 그 나라의 경제는 관광산업에 다 달려있다. 거기에 다 의존하고 있어요. 거기에 달려있죠. 이렇게 되죠. 그래서 on을 같이 쓴다는 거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suspend 같은 경우는 sus는 밑이라는 뜻이죠. 아래. 그래서 아래로 매달려 있는 거기 때문에 자, 떨어지는 걸, 근데 이거는 매달려 있는 게 거기서 stop 된다는 뜻이에요. 아예 떨어진다는 게 아니고 거기서 멈춰져 있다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음, 중지시키답니다. 그러니까 딱 뭐 떨어지기 직전에 그냥 매달린 상태, 그래서 중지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suspend는 일시 중지하다. 그 다음 학교나 직장이면 정학, 정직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말 그대로 매달려 있다, 매달다도 되고요. 그 다음 걸다도 됩니다. 그 다음에 판단이나 결정을 유보하다, 연기하다도 됩니다. 그 다음 suspension 같은 경우는 일시적인 중지, 정직, 정학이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그 다음 suspense 같은 경우는 불안, 걱정이 되겠죠. 불안, 걱정 명사입니다. 그 다음에 compensate 같은 경우는요. compensate. com이라는 거는 함께, pense는 weigh, 무게를 달아서, 자, 서로 무게를 같이 달아서, 자, 밑에 처지는 쪽을 더 보완해주다라는 의미까지 가요. 그래서 compensate는 보상하다, 보완하다, 보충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보완해주다. 왜 그러냐면 같이 무게를 달아서 더 밑에 있는 거는 평등하게, 공평하게 이렇게 마, 추를 맞춰주다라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compensation 하면은 명사가 되어서 보충, 보완, 보상, 배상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pension은 자, 무게를 다는 것인데 이것은 노동의 무게를 다는 것이다 라는 뜻으로 쓰이죠. 그러면 우리가 지불한다. 그래서 그 모동, 노동의 무게를 지불하는 거기 때문에 연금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pension은 연금이다. 왜냐하면 노동의 무게를 달아서 그만큼 대가를 지불하는 것이다. 그 다음 ponder. Ponder는 저울질 해보자. 무게를 달다라는 거기 때문에 저울질 해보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잘 생각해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곰곰이 생각하고 따져보는 것은 ponder입니다. Ponder. 그리고 per이라는 어원으로 넘어갈게요. per이라는 거는 시험 삼아 해보다 try입니다. Try. 그래서 자, experience 같은 경우는 ex는 강조하는 거기 때문에 per, 자, try. 한번 시험 삼아서 해보는 것인데 충분히 시험 삼아서 해보는 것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경험입니다. Experience 경험, 경험하다, 체험하다. 그다음에 experienced 하면은 경험 있는, 숙련된, 노련한 이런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experiment는 자, 실험입니다. 이유는 ex 말 그대로 강조하는 것이다. 강조하고 peril 같은 경우는 시험 삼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시도하고 시험 삼아 해보는 것을 우리가 뭐 여기서는 ex 강조의 의미라고 나와있지만 말 그대로 진짜 실험하고 진짜 시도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experiment 하면 시도 실험이 되겠습니다. 시도 실험, 뭐 실험하다 이렇게 되겠고 동사로는 그럼 experimental 하면은 형용사가 되어서 실험용의 뭐 어, 실험에 의거한 뭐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expert 볼게요. Expert는 자, pert 시도하는 사람인데 시도를 이제 계속해서 거기에 완전 숙달되어진 상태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expert는 전문가예요. 너무 시도를 많이 해서 이제 거기에 숙달돼 있고 숙련된 사람을 뜻하기 때문에 전문가, 숙련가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expertise 같은 경우는 전문 지식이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요거는 자주 나오는 단어입니다. 외워주세요. Expertise. Peril. Peril은 자, 시험 삼아서 해보는 것 명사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위험적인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위험, 모험. 그러면 perilous는 위험한 이란 뜻이 되겠죠. 자, pet는 seek, 추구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compete는 함께 추구합니다. 함께 구하려고 달려드는 거기 때문에 경쟁하다가 되겠죠. 경쟁하다. 그 다음에 competition 하면 경쟁, 그 다음에 경기라는 뜻도 되고요. Competitive 하면은 형용사라서 경쟁력을 갖춘, 경쟁의, 그 다음 competitor 하면은 명사로 경쟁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competence는요, 경쟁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경쟁력이 있다, 경쟁하는 능력이 되겠죠. 그러니까 능력, 역량이 되고요. competent는 유능한이란 뜻입니다. 유능한. 그러면 유능한은 able, capable, competent 요 세 가지가 있는데 able은 뛰어난 능력이 있다. 그 다음에 capable이라는 거는 자, 일을 하는데 필요한 보통의 능력이 있다. 그 다음에 competent는 자, 특정한 일을 하는데 능력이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competent는 특정한 일을 하는데 능력이 있다는 거. capable은 보통의 능력이 있다는 거. able은 그 뛰어난 능력이 있다라고 보편적으로 쓰이는 말.
그 다음에 petition 할 때 pet도 추구하는 건데 여기서는 뭔가를 구하다, 원하는 거예요. 얻으려고. 그러면 원하는 상태, 그러니까 간청하고 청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petition은 청원, 탄원하다, 탄원서 이렇게 되겠고 appetite는요. 자, add, pit, ite 이렇게 돼서 자, 뭔가를 추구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뭐에 대한 강력한 욕구? 식욕입니다. 그래서 욕구도 되지만 먹을 것에 대한 강력한 욕구라고 해서 식욕이란 뜻도 돼요. appetite. 그러면은 식욕, 욕구, 욕망 다 되고 appetizer 하면은 식욕을 촉진시켜 주는 것이 되죠. 이알이니까 행위자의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appetizer, 식욕 촉진 음식 이렇게 되겠죠. 자, repeat 같은 경우는 자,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복하고 따라 말하고. 그럼 repeatedly 하면은 반복적으로가 되겠고 repetition 하면은 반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fan이라는 거는 show, 보여주다. 그러면 phantom이라는 거는 자, 보여주는 것인데 사실 안 보이는데 없는데 보여주는 것이란 뜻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유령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The Phantom of the Opera 들어보셨죠? 오페라의 유령할 때 이때 phantom이 유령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phenomenon 하면은 pheno라고 했을 때 이때는 보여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나타난 것, 그게 뭐냐면 현상이 되겠죠. 그래서 phenomenon 현상입니다. 그 다음에 fantasy 같은 경우는요. fantasy. 자, 보여지는 것이에요. 말 그대로 근데 어, 없는 것을 보여주게 한다라는 거니까 환상이 되겠죠. 환상. 그러면 fantastic 하면은 환상적인이 되겠죠. 형용사가 되니까. 그래서 굉장한 멋진 공상적인. 그 다음에 자, fancy 같은 경우는 고급스러운입니다. 왜냐하면 공상 환상의 축약형이라고 해서 아주 환상할 만큼 환상적으로 아주 화려하다라는 뜻이 돼서 fancy는 고급스러운이 됩니다. 화려한, 고급의 비싼. 그 다음에 선호도 되고요. 이성적 호감도 되고요. 좋아하다도 되고요. 이성을, 이성적 감정을 느끼다, fancy 다 됩니다. 음. 그 다음에 pant. pant는 자, 호흡. 그러니까 숨을 헐떡헐떡 헐떡이는 걸 pant라고 하거든요. 괴로워하며 호흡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숨을 헐떡이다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고요. emphasize는 M은 in, 안으로 나타내어서 보여주다. 그러니까 뭔가를 확실하게 emphasize, 그러니까 보여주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뭔가를 확실하게 어, 들여서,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내보여주다라는 뜻이 되죠. 그러니까 강조하다입니다. emphasize, 강조하다. 그러면 emphasis 는 강조라는 명사가 되겠죠. 그 다음 phase는 말 그대로 보여지는 면, 그래서 어떤 국면, 양상, 어떤 단계 이런 뜻입니다. phase, 단계, 그래서 단계로 실행하다라는 동사도 됩니다. 네, 요렇게 Day 사십는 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사십까지 달려오신다고 자, 한 번씩 복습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어요.